네, 정미생 양띠인데 올해 운이 들었어요.
정미생분들. 음, 음,
그래서 올해 문서를 잡은 사람도 물론이지만 또 이게 생일 별달이 틀리잖아.
음, 음,
올해 힘들었던 사람은 운이 들었어도 내년에 괜찮아요. 그래서 내년에 정미생들은 분명히 좋은 일이 가득가득 있을 거야.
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제 벌써 또 10월 달이 찾아왔죠?
아휴, 나이만 한 살 더 먹고 도대체가 <laughs> 어?
<laughs> 아, 시간이 너무 빠른데 이제 오늘 저희가 알아볼 거는 미리 저희가 신년 운세에 대해서 좀 일찍 알아볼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어, 그러니까. 네. 음. 네, 네, 네.
또 동지달이 지나면서 내년 운기가 또 미리 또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좀 미리 일찍 신년 운세 알아볼 건데 우선 오늘 알아볼 거는 2023 갑진년에 좀 가장 대박 날 것 같은 띠가 있다면 어떤 띠들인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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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묘생, 계묘생.
네.
네.
쭉 한번 말씀해 주세요.
계묘생들이 여적지 힘들고 또 많이 많이 또 금전줄도 그렇고 여러 가지 등등 구설에 뭐에 그랬어요.
음, 음,
근데 내년에 해운년에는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은 다 될 수 있어요.
음, 음, 오, 음,
네. 특히 여자분들은 사업을 하신 분들도 여자분들도 많은데 여자분들은 또 내년에 사업이 안 됐던 게 내년에 사업이 또 잘 되고 또 애정 문제로 조금 힘들었던 사람은 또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도 할 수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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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계묘생이면 나이가 많잖아요. 그렇지만 이혼한 분도 있다 이 말이야.
음,
그래서 내년에는 남자고 여자고 내년에는 빛을 볼 수가 있어요.
아, 어, 아, 그래요?
네, 올해만 잘 넘어가시면 돼. 그리고 내년에는 한 해 한 해 이렇게 힘들었듯이 내년에는 음력 2월부터는 계묘생들이 괜찮아요. 네, 네.
아, 좀 그럼 계묘생 토끼띠 분들은 그럼 당연히 금전의 운기도 좋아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어,
올해는 진짜 많이 힘들었어.
아, 그래요.
네. 누구나 다 물론 힘들었겠지만 특히 계묘생들은 하는 일마다 다 안 됐다 저는 그렇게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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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 내년부터는 내가 하고자 하는 거는 한 가지 소원은 이루어지고 두 가지 소원도 이루어진다 그랬어요.
음.
네.
좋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또 어떤 띠가 있을까요?
그 다음에 정미생. 네.
정미생분들.
정미생 양띠인데 올해 운이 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올해 문서를 잡은 사람도 물론이지만 또 이게 생일 별달이 틀리잖아.
음, 음,
올해 힘들었던 사람은 운이 들었어도 내년에 괜찮아요. 그래서 내년에 정미생들은 분명히 좋은 일이 가득가득 있을 거야.
음,
네.
어,
문서, 예를 들어서 문서가 매매가 안 됐던 거는 문서의 매매도 될 것이고 또 예를 들어서 금전을 누구한테 줬다가 못 받는 거는 금전도 받을 수 있을 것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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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듯이 올보단 내년이 대박이다.
음.
<laughs>
아, 그러면 어쨌든 우리 이 정미생분들 같은 경우는 좀 내가 안 풀렸던 일들, 문서 이런 게 조금 이제 풀려서 해결이 되고, 어,
네. 음, 음. 그렇죠. 올해 있잖아. 또 문서 매매시키려고 했는데 더더욱 안 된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근데 내년은 문서가 매매가 될 수 있어요. 네. 네.
좋네요, 선생님.
좋습니다. 그 다음 또 어떤 띠가 있을까요?
그리고 또 이제 무신생. 예, 무신생은 남자분들은 특히 작년에 들어오는 삼재, 올해 늘삼재 아주 죽어라 죽어라 했어요.
무신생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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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2등 금전도 다 까먹고 또 예를 들어서 마누라하고 막 싸우는 사람도 많았고 삼재 때문에.
음, 음, 음,
삼재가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음,
하지만 내년에 삼재가 나가면서 사업을 할 수 있는 거는 사업에 운기가 들어서 사업도 해도 되고, 또 내년에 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하고 또 내가 뭐를 추진을 해야 되겠다.
음, 음, 음.
그러면 그 추진력에서도 대성과를 이룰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 내가 한번 좀 새롭게 도전해보고 싶은 게 있었다. 혹은 사업하시는 분들 확장을 하고 싶었던 분이 있었다.
내년에는 기가 막히죠.
아, 그냥 질러도 돼요?
그렇죠. 그렇다고 이제 질르면 봄에 3, 4월 달에 질르는 게 최고야.
아, 음, 음,
왜냐면 초에는 그렇고 3, 4월 달에 무신생들은 3, 4월 달에 내가 하고자 하는 거를 생각할 것도 없이 질르면 금전도 빵 터지고 사업도 빵 터져.
음, 음, 음.
그냥 기가 막혀요.
아, 진짜로?
그럼요.
아,
올해만 눈물을 흘려.
올해만, 아, 올해만.
<laughs> 올해만, 올해만.
아,
올해는 삼재라 아주 질질 맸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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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신생들이. 올해만 눈물 흘리고 내년부터는 건강도 좋고 금전줄도 좋고 사업의 대성과도 좋아요. 괜찮아요.
좋네요.
그렇죠.
어쨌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좀 내가 기획하고 좀 자신 있는 게 있으면은 그냥 한번 해봐도 됐다.
그렇죠. 근데 이제 띠별로 다 물론 무신생 되지만 생일이 다 틀리잖아.
갑진년에. 나이가. 그쵸, 그쵸.
그죠?
음,
그렇지만 무신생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지만 일단은 제가 간략하게만 맛보기로 지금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음, 음, 음.
내년 거를. 그렇죠.
야, 좋습니다.
정확하게는 이제 나중에 봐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그 다음으로 또 어떤 나이가 있을까요?
그 다음에 이제 경술생, 무술생.
경술생, 무술생.
네.
오, 경술생 먼저 할까요?
예, 왜냐면 경술생이 올해 문서 잡은 사람들이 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내년에는 더더욱 올보단 내년에 지가 산 문서 갖고 내년에는 더더욱 그 자리에서 금혼보화가 된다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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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문서 잡으신 분들은 노다지 땅이 될 것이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사업 운기가 들어가지고 대박이 나서 귀인떡이 있어요.
어, 음, 오, 네,
네, 인연법도 있고. 그래서 괜찮아요. 그리고 특히 무술생은 아파갖고 건강에 조금 이렇게 골골했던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건강에서 호을 털고 일어나서 내년부터는 아주 소도 때려잡을 만큼 건강해진다.
음, 음. <laughs> 소도 때려잡나요, 선생님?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 너무 좋네.
<laughs> 낙지만 먹어서 힘나서 때려잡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로 무술생 내년에 건강이 올해는 안 좋았지만 내년에는 건강도 좋아지고, 가정의 화목도 하고 모든 일이 괜찮아요.
아, 음, 음. 아이고, 좋습니다, 선생님.
네.
그 다음 또 어떤 띠가 있을까요?
신해생.
신해생분들.
네, 신해생들이 머리가 참 똑똑하거든요. 안 써먹어서 그러지.
음, 음,
여자분들은 생활력이 있고 남자분들은 또 머리가 참 똑똑한데 인간의 배신이 많았어.
음, 음, 음,
또한 여자분들은 일부 종사 못한 분들도 많았고 남자분들은 사업하는 분들이 누구한테 뒤통수 맞아가지고 안 좋은 일들이 많았지만 올해는 이제 해운년에 계묘년에 다 날려버리고 내년부터는 이 두 분들은 이 신해생은 기해생이랑 내년에는 기가 막히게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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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해생 기해생들이 내년에는 활기를 피라고 그랬어. 그래서 내년에는 뭐든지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이 있으면 한 6, 7월 달에 6, 7월 달에 추진을 해서 해도 된다.
네네네. 음, 음, 음.
요거는 제가 간략하게 얘기한 거예요.
아, 오. 아, 오케이, 좋습니다.
네, 네.
어쨌든 이분들 앞으로 운기 자체가 오늘 말씀해주신 띠들이 다 최고네, 진짜로.
음, 음. 최고지. 또 이제 다른 분들도 있는데 간략하게만 제가 내년에 대박 나는 띠만 우선 뽑은 거예요.
음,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그래서 내년에는 더더욱 여기 이제 제가 특히 신해생, 기해생 올해는 조금 그랬어.
음, 음, 음,
주춤했는데 내년에는 괜찮아요. 네.
와, 다행이네요. 어쨌든 지금까지 힘들었던 분들도 이제 내년이 되면서 기운이 되면서 좋은 기운이 들어오니까 다행인 것 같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금전이 최고잖아.
그쵸.
금전줄이 열려야.
음,
요즘에 금리가 많이 올랐잖아요.
음, 음,
그래갖고 사람들이 막 그냥 힘들어갖고 죽으려고 하는데 내년에는 조금 경제가 돌아갈 것 같아요.
음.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마지막 이분들 위해서 축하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이제 아직까지 계묘년, 해운년 마무리들 잘 하시고 내년에 용띠해 갑진년이 들어오면 모든 성과 이루셔서 올보단 내년이 좋은 해운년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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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어요.